안녕하십니까. 청사 그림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지금 여기 운문댐에 나와 있습니다. 운문댐에 이 가뭄이 너무 심해 가지고 물이 막 엄청 많이 말랐네요. 아이고, 진짜 가뭄이 심하다. 야외 나왔더리갖고 이 부분을 스케치 작업 한번 해보고 싶은데 크게 뭐 모양은 안 좋아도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에는 풀이 키가 적으면서 무리를 많이 지어가 있는데 칡넝쿨 같은 것도 있고 뭐 어떤 잡풀도 많이 있는데 이 앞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세세하게 그리려면은 표현을 풀잎 하나하나를 잘 해야 되지만은 분위기만 이렇게 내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막 그렇게 잎 하나하나를 너무 세밀하게 안 그려도 됩니다. 보시고 분위기가 그저 됐다 싶으면은 또 잎만 많다가 보면은 지루해지니까 어떤 돌이나 뭐 나무줄기 같은 것도 그려봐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그리면서 구성을 약간씩 해가 가면서 한번 그려보이세요. 잎을 그리면서 이렇게 무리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리시세요.
그리고 잎이 많이 이렇게 쭉 분포되어 있을 적에는 부분 부분 이렇게 그리 갈 적에 조금씩 이렇게 무리 명암을 이렇게 딱딱 띄가 가면은 좋은데, 하실 적에 이렇게 하여튼 뭐 편안하게 하면 되는데, 그려놓고 나중에 채색까지 이래 생각하시면서 할 적에 지금 해놓으면 좋은데 나중에 하면서 내가 하겠다고 이렇게 계산을 해가 하시든지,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해가 가면서 그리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대충대충 이렇게 무리를 띄면서 앞부분하고 또 바로 그 앞부분을 이렇게 구분을 시켜가면서 그립니다. 그리고 풀이나 뭐 이렇게 나무 줄기 뭐 이런 거 그리실 적에 붓을 있지요. 이렇게 좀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게끔 뭐 선 그릴 적에는 붓끝이 이렇게 쫓빗하면은 좋은데, 지금 제가 이 그리고 있는 잎 같은 요런 식으로 그릴 적에는 붓을 깨트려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렇게 운필을 하게 되면은 붓을 한번 움직일 적에 뭐 두 가닥 세 가닥 이렇게 나오니까 빨리도 좀 되지만은 어떤 보기도 좋아져요. 그리고 아까 여기는 보면은 돌이 없었는데 너무 이 풀만 이 댐 두 개 이렇게 쭉 있고 막 이러니까 지루해서 제가 이 부분에는 지금 돌을 그려 넣어 보는 겁니다. 조금씩 이렇게 하시면서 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재구성을 해가면서 있지요. 없는 부분도 조금씩 뭐 이렇게 가미해가면서 그래도 되니까. 그리고 또 지나치게 뭐가 단조롭고 많은 거는 좀 구성을 하면서 좀 빼고 이래 하이지.
그런데 제가 지금 앞부분에 이거 그리면서 풀을 좀 뺀다고 했는데 그리다 보니 막 <laughs> 금방 생각을 막 잊고 막 그냥 막 또 막 그리 갔는데, 작업하실 적은 있지요. 제가 이 지금 뭐 영상에 올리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지 말고 천천히 한 부분 조금 해놓고 이렇게 또 뒤로 물러가서 천천히 작품을 한번 이렇게 보고 생각하면서, 아, 내가 이 부분에는 어떻게 처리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또 다시 그 부분 진행하고, 그러면서 작품 한 점 한 점 할 적에 작품을 빨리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천천히, 그지요. 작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완성도가 높아지고 좋은 작품이 되는지 그래야 있어요. 이 부분은 댐 저 안쪽 편에 언덕 밑에서 이렇게 올라온 물버섯도 아니고 뭐 이렇게 나무가 제법 이렇게 크게 쭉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물이 그만이 없으니까, 물이 있으면 이런 나무들이 못 살 낀데 물이 없어 놓으니까니 이 나무가 이만히 컸는지. 지금 이 부분은 댐 바닥이 있지요. 이렇게 지금 드러났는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데, 댐 저 건너편에 이렇게 멀리 저기 산 밑에 뭐 집도 이렇게 조금 있어 보이는데 워낙 멀어 놓으니까네. 저 건너편에 이 산은 그저 분위기만 이렇게 싹 잡으면 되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채색을 이렇게 이어봅니다만은 색을 이으실 적에는 색감에 약간 붓에 이중색을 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붓을 이렇게 옆으로 살짝 눕혀갖고 그래 이어보이지. 그리고 풀리 위에 이렇게 색을 이을 적에 희끗희끗하게 흰 공간이 이렇게 조금씩 남지, 그지요? 이런 부분을 내가 막고 싶으면은 막아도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약간 희끗하게 내가 남가 놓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남가 놔 보이죠. 그런 물 해가지고 그 부분이 약간 밝게 이렇게 보이면은 또 더 이렇게 그림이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흰 공간 그거를 이렇게 살 이렇게 다 이렇게 채워 보면은 그림이 그 부분은 꽉 차 보이지만은 희끗희끗하게 이렇게 조금씩 남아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옆에 색이 더 돋보이는 거 있지요. 그래서 답답함도 조금 없어지고. 잎색을 여실 적에 내가 좋아하는 색을 한번 여보이지. 뭐 있는 그대로 색을 여도 되지만은 또 어떤 부분은 좀 이렇게 좀 튀는 색을 약간 넣어놔도 괜찮으니까.
색을 옅다 보니까 시푸른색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이 부분 잎을 좀 제가 좀 많이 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있죠. 잎 그려놨는데 제가 지금 잎 밑에다가 명암을 약간씩 좀 더 였잖아, 그지요? 요거는 먹고 작품이 말라가면서 봐가면서 점점 조금씩 살리지. 감색에다가 약간 끝부분에 먹을 타가지고 조금씩 깊은 데 찾아가면서 처음에 먹그림 할 적에 구분을 시게 놨지만은 생염을 해갖고 그게 약간 묻힌다 아닙니까, 그지요? 그러니까 채색을 이어놓고 마지막에 요렇게 약간 약간 그런 부분 찾아가 한 번씩 더 눌러주면은 저기 먼 산에는 감색에다가 약간 먹을 타가지고 그래 옅게 살짝 여있어요. 지금 이 부분이 약간 희게 남구는데 여기는 먼데 뭐 집이 약간 있어 보이는데.
댐 바닥이 너무 대저색이 조금 진해져 버렸디. 바닥색이 좀 진해 보이지요? 좀 그렇네. 물이 전부 다 저 바닥이 안 보이고 저 위에까지 찼을 건데 가물어 놨더니 뭐 바닥이 뭐 전부 물이 쑥 내려가 있는 거 있죠. 물은 적지만은 심심하니까 오리도 한 서너 마리 그려 놓을게요. 오리가 조금 또 커지나? 이래놓이 다 됐는 것 같다, 그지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